네, 오늘 해볼 거는 금발 남캐 파티로 팔 프로토콜 깨기인데, 어쩌다 이 파티를 하게 됐냐? 몰라요, 묻지마. 나도 지금 짜증나니까. <laughs> 그냥 여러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가져온 것도 있고, 요즘에 할 컨텐츠가 <laughs> 딱히 없어서 가져오게 됐습니다. 일단 이 파티 같은 경우에는 게파드 어벤츄린 메인 탱커, 그 다음에 나찰, 힐러, 연경, 딜러, 괄호 열고 물음표 괄호 닫고 이렇게인데, 이러면 대체 데미지가 어디서 나오냐? 그 데미지는 오늘 주목해야 되는 여기서 나옵니다. 자, 오늘 일단 주기연산에서 할 건데, 이번 주 주기연산이 이겁니다. 전투에 들어갈 때마다 메아리를 하나씩 랜덤으로 해요. 내가 오늘 주기연산 잠깐 해보니까 이게 만약에 공허 이딴 거 뜨잖아? 나갔다 들어오면은 메아리가 다른 걸로 바뀝니다. 그렇게 해서 보존 메아리가 뜰 때까지 <laughs> retry 오지게 해서 어벤츄린 게파드 위주로 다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환락 같은 경우에도 먹을만하죠. 워낙 좋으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노리는 메아리가 환락이랑 보존 그렇게 두 개야. 자, 가보겠습니다. 내가 연경을 팔 프로토콜에서 쓴 적이 지금까지 없죠? 그나마 옛날에 웰트 하이퍼캐리 파티 할 때 그때 잠깐 까메오로 나왔는데 그때 외에는 거의 없죠? 그리고 이게 이번에 주기연산 그냥 이거 딸랑 하나 주는데 이게 개사기죠? 고열량 음식, 이게 원래 이성이거든요? 원래 효과가 전투마다 메아리를 한번 주는데 메아리 한번 주면은 아예 파괴돼버려. 그래가지고 딱 일 회용 메아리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게 삼성으로 바뀌어가지고 네, 크랙 버전 보이시죠? 절대 파괴되지 않는 운영자 모드 고열량 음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먹고 가보자. 어, 이거 좋다. 아군 가는 피해 백이십 퍼센트 증가. 어,
시간 좀 아끼자고.
어 보강초기를. 야, 무난하다. 재물 가자. 아! 빠른 retry 할까? 아, 개반데? 아, 근데 지금 방정식이 좀 마음에 들거든, 이게. 이거, 이거. 가는 피해 증가. 아, 야, 일단 해보자, 일단 해보자. 자, 보험. 오케이. 벌써 보스야? 나 지금 뭐 한 게 없는데? 제발. 어, 실드량 증가는 못 참는데? 아, 이거 방정식을 빨리 해줘야 되는데 이게 안 뜨네? 아, 진동 피해 가자. <laughs> 아, 나 언제 먹냐? 방정식 저거. 일단 진동 피해. 축복이 더 맛있어, 이게. 에? 여기서 좀 바꿔보자. 아, 그래. 빙결보 이런 거 잠깐 버리자. 어, 그래 그래. 이러면은 파멸 한 개, 지식 한 개. 어, 나이스. 이러면 지식 한 개 남았다. 버리자. 어, 됐다. 아싸? 뭐야, 되네 이게? 왜 돼? 바로 되네? 너무 좋은데? 자, 일단 그리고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보존 메아리 뜰 때까지 retry 좀 해줘야 돼.
타이밍을 잡아.
감사합니다. <laughs> 쉴드 준 다음에 메아리 한번 딱.
내가 쏠게.
어, 데미지 좋아. 이 보존 메아리 데미지로 어떻게든 우겨 넣어야 돼. 지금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거든?
올인.
나이스.
보검이여, 내 의지대로.
상대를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내 지대라. 잠깐만.
어, 다행이다. 이 신검 합일이 연경이 피해를 받으면은 없어지는데 다행히 방정식에 있는 피해로는 안 없어지나봐요. 나 순간 시겁했다.
편법은 쓰지 마.
어, 그래.
여기까지.
지금 진동 패시브로 반사 데미지도 조금 있죠. 그걸로도 어떻게든 데미지 우겨 넣어보자.
나름 괜찮.
오케이 오케이.
조심.
조심. 공격기 나가라.
전부 얻거나 올인.
격파. 그렇지. 자, 우리 파티의 메인 딜러.
도약하는 새처럼
어, 개세다. 미쳤다.
망자의 재림.
아니야 얘들아, 지금 내 연경의 세팅은 궁극기 특화야. 한번 궁 데미지를 보자. 자,
탐색은 쏟아져라.
봐봐. 깼잖아. 봐봐. 연경 개세지. 그치 그치 맞지? 야, 연경이 궁 한번 쓰니까 그냥 애들 죽어나가잖아.
편법은 쓰지 마.
<laughs> 추하다고요? 미안해. 가스라이팅 니은? 오케이 알았다. 아, 그리고 이 파티의 장점 또 하나. 그냥 비주얼이 예쁨. 뭔가 색깔 배치가 되게 조화롭지 않아? 어 그래. 보존 피해. 어 반사. 어 반사가 십일만. 어 반사가 십일만. 와.
내 의지대로.
와 연경이 사만. 와 이만. 와 와.
상대를 잘못 골랐어.
와. 야 이거 되겠는데?
쳐버렸네.
만점? 아님 말고. 그렇지. 어
여기까지.
됐는데? <laughs> 딱고 딱댐인데? 게이득? <laughs> 양자, 화합, 허수. 와! 어벤츄린, 나찰, 공격력 증가. 이러면은 데미지가 이론상 열 배 오른다. 미쳤다. 여기서는 지금 내가 노리는 방정식이 있거든? 아무거나 하나 먹어주고 바꿔보자. 어, 나왔다. <laughs> 나왔다. 에헤헤. 어, 좋아. 이대로 가자. 다음으로 여기 가자. 상점에서 보존 축복 있으면 좀 먹자. 어, 어, 아싸, 맛있다. 과연 최후는 어벤이 셀까 연경이 셀까? 에이, 야 그래도 연경이 딜러인데 어벤츄린보다 세겠지. 연경도 풀돌이야. 어벤도 풀돌인데 어쩌라고. <laughs> 자, 한번 가보자.
시간 좀 아끼자고.
시간 좀 아끼자고. 오니키리. 좋아. 삼성 기물이 딱. 아, 아, 아까비. 어? 연경 팔돌. 와, 대박. 가진 기물? 여기서 보존이 딱? 따락딱. 아, 아 꺼져. 아, 이러면 게파드가 몇 돌이냐? 게파드도 오 돌 되지 않나? 어, 딱 풀돌 된다. 와! 게파드 풀돌 미쳤다. 특성 발동 시 게파드가 즉시행동. 와, 개사기. 와, 부활하면은 바로 그냥 재행동 박죠? 미쳤다. 아, 근데 게파드가 죽으면은 그거는 게임이 망한 거 아닌가? 라는 차가운 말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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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다음에 재물 가보자.
산이지.
어? 우연한 만남? 잠깐만, 저거 자연빵이야 설마? 나와라. 우연한 만남. 아, 까비. 한 번 더? 우연한 만남. 아, 아, 빼고 다 뜨네. 뭐냐? 뭐 하자는 거지? <laughs> 자, 우연한 만남. 아! 아, 그래. 이걸로 만족할게. 고마워. 욕심 부리지 말라네요. 자, 여기서는 삼성 기물 다 좋아요. 싸우자는 건가? 자, 기물 합성. 여기서는 완내 하나랑, 아, 완내래. 완이주머니. 아, 완이가 완내죠? 완내 어렸을 때 이름이 완이야. 방정식 복사. 나쁘지 않아.
여기서 역사학자가 딱! 어? 이거 충치연하게 먹자. 지금 치피가 조금 모자라니까. 와, 이 층 보스 가자. 자, 이 층 보스 여기도 이제 보존 메아리 나올 때까지 리트를 해줘야겠죠?
타이밍을 잡아.
그래 그래. 아! 꺼져. 어야, 거길 때리면 어 그래. 보존. 아, 풍요 꺼져. 아, 지식? 어, 지식 해볼까? 지식은 또 얘기가 다른데? 몰라, 일단 메아리 켜봐. <laughs> 몰라 몰라. 맞아, 나찰 궁 데미지 좀 볼만할 것 같아.
지안아!
가보자.
음, 죽음은 끝이 아닌 망자의 재림.
자, 지식 메아리. 이거 괜찮으면은 한번 지식 메아리를 쭉 가볼게. 자, 보존 메아리 쭉빵. 아, 지식이야? 아, 지식 누가 써? 아, 지식 저런 거 쓰는 사람 진짜 지능이 낮은 거야 뭐야. 쭉빵. 보존 보존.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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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한 수 배워보지.
화살표 치워. 어. <laughs> 그런 거 아니야. 나쁜 거야 그거.
고!
이거 게파드 한 대만 더 맞으면 메아리가 차거든?
내가 쏠게.
제발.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 끝나지 않아!
보존 메아리 최대 데미지 가보자. 끝나지 않아. 이빵. 어, 오백만. Good good.
보검이여 일어나라! 내 의지대로!
일로와. 와, 센 거 봐. 미쳤다. 와, 쟤네 배리어가 진짜 싫다. 근데 괜찮아. 어차피 얘 보스 죽이면은 얘네 다 뒤질걸 아마?
도약하는 새처럼!
아, 어, 찼다.
탐색은 이제 끝났어.
나이스. 궁 데미지 보자.
검이여 쏟아져라!
아니야, 쏟아져라. 어, 십사만! 십팔만 괜찮은데. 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근데 저거 배리어 다 깐 다음에 메아리 넣어야 돼.
조심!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어벤츄린 닦아줬네. 이러면 바로 오케이, 일 페이지 컷! 일 페이지 컷. 일 페이지 컷.
전부 잃거나
잠바거나!
올인!
어린. 어, 그래, 그래. 알갈갈갈갈갈갈갈갈. 와, 반사 데미지 오십칠만. 미쳤다. 연경도 오십칠만 넣을 수 있다.
내 의지대로!
다음에 넣어보도록 하자. 아, 어, 와! 와, 씨. 어, 메아리, 그래, 그래. 이 페이지 가라. 이거 메아리 한 번만 더 쓰면 될 것 같은데.
전부 잃거나 올인!
잠바거나! 나나나 약점 까지죠? 별거 없죠?
도약하는 새처럼!
그러지, 그러지. 어, 어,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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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각오로 임하라.
에너지 채워. 반사, 그렇지. 아, 아, 어벤츄린 때려. 아, 나이스. 갔다, 갔다. 이 페이지 컷 됐다.
조심!
오케이.
준비.
진동 피해로는 적을 못 죽이거든요. 그거를 이제 딱 어벤츄린 추가 공격으로 마무리해주는 모습 좋습니다. 이제 납치하는 손 나오죠. 메아리를 노려봐야겠지. 야, 와. 혹시 모르니까 게파드 이거 한번.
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
어벤츄린만 아니면 돼. 괜찮아. 게파드 할 거야 아마? 게파드가 지금 피해 확률이 제일 높아요. 그렇지, 그렇지. 저거는 메아리를 죽일게.
반사?
편법은 쓰지 마.
이십만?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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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일로 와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아, 근데 이거 뭔가 지금 메아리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따가 직사 패턴 나오면 그때 딜 넣을 게 없는데? 아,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에. 아, 그러고 보니까 스바로그가 내 파티 하드 카운터인데? 직사기가 있는데? 괜찮나? 나찰이 맞으면 좋을 것 같은데. 나찰.
도약하는 새처럼
조심!
한 개 더 하면 안 된다. 어, 그렇지 그렇지. 한 개면 나름 괜찮아. 게파드 게파드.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 또 메아리 채울 시간이 벌린다. 아, 그래, 게파드가 맞으면 되네. 부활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 적 체력이 많지 않게 남았는데 직사 패턴 나오기 전에 죽일 수 있나?
검이여 쏟아져라!
어, 잘하면 되겠다. 어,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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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평타 죽어 죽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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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좀 아쉽네. 여기서는 진동 못 참지. 가줘야지. 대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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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음.
물자를 효율적으로 활용해야.
다음은 지금 소원별 있으니까 모험 가자. 일로와이. 어? 아, 맑은 이름은 먹을걸. 아, 아, 왜, 왜 말 안 했어? 너네 때문이잖아. 말해주지. 아. 다음 모험 가보자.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같이 덤벼!
보존. 어, 진동 피해 치명타 붙죠, 이제? 어? 먹었다. 와, 좋아, 좋아. 아까는 내가 장난으로 열 배 세진 어벤츄린 그랬잖아. 이거 가면 진짜 진지하게 열 배 세진다, 진동 피해가. 됐다, 가자. 일단 방정식 먼저 바꿔. 버려. 어, 좋아. 지금 내가 그럼 필요한 게 수렵 두 개지? 수렵 두 개 먹으면은 방정식 두 개가 한꺼번에 완성돼요. 자, 수렵 내놔. 두 개만 내놔, 딱. 아, 하나밖에 없어. 일단 먹은 다음에 지금 나머지 하나가 어디서 부족한지 좀 봐야 돼. 일성에 좀 없네. 일성에? 일성에 수렵 하나 먹자. 수렵이, 아! 됐다. 두 개 한꺼번에 완성이 되죠? 앙, 나 있다? 이러면 이제 필요 없는 거 버려야 되는데, 아, 이거 바꾸자. 지독 피해. 됐다. 자, 삼 층 보스 가보겠습니다. 호래 일로와. 보존 메아리 뜰 때까지 retry 해봅시다. 아, 파멸 꺼져. 아, 지식 누가 써? 아, 지식 그만. 제발요. 어, 나왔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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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따따라따따따따. 그래, 덤벼라. 아, 팔십구만. 오던가, 오던가. 주고?
내가 쏠게.
에너지? 채우자마자 바로 메아리. 데미지 보자. 삼백만? 나쁘지 않아? 그래, 나쁘지 않아.
과소평가.
반사 데미지로 넣어. 그래, 그래. 그렇지, 이거지.
검이여 쏟아져라!
반사?
편법은 쓰지 마. 올인!
올인! 일 페이지 컷. 여기서 쉴드 한 번 더 주자.
주사위는 던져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반사?
조심!
조심!
결과는
<laughs> 호래야, 아무리 살고 싶지 않는 충동이 느껴진다고 해도 그런 결심하면 안 돼.
기회는 제 발로 찾아오지 않아.
열심히 살아가야지. 얘가 의지가 많이 없네. 아, 내가 어떻게 좀 해주고 싶은데.
끝나지 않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프잖아. 아픈 거 안 좋은 거야.
내가 쏠게.
자, 내가 죽여줄게. 그래. 자, 이 페이지 컷 되겠지? 응, 와봐. 여기서 쉴드 한 번 더 해주자.
주사위는 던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오리! 아이고, 밥상 뒤엎고 있네. 내가 미웠나봐.
조심!
그냥 나 보는 앞에서 밥상을 뒤엎네.
랜도의 이름으로.
자, 이제 얼마 남았다. 어, 백만 뜬다. 마지막 연경. 미쳤다. 이게 연경이지. 연경이 다 했다.
올인!
와, 구백칠십만. 어. 백만 뜨는 연경을 보고 결국에 큰 결심을 해버린 호레. 연경 아니었으면은 호레가 큰 결심 안 해가지고 졌다. 이만큼 사기라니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금발 남캐 파티로 팔 프로토콜 깼는데, 이 파티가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 연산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못해. 근데 이번에 주기 연산으로 보존 메아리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진 것 같다. 너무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연경 백만 띄우는 모습 아주 인상 깊었고, 그것 때문에 호레가 자결하는 모습 보기 좋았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이제 엠포리어스 나오니까 다들 재밌게 즐기시고 그때부터 또 재밌는 파티 가져올 테니까 그때 뵙시다. 오케이, 그럼 바이!